친구들 모두 잘 지내고 있나요? 목자님과 함께 오늘부터는 창세기 큐티아이 말씀을 함께 볼 텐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첫 번째 말씀의 제목부터 함께 읽어볼게요. 모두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부끄럽지 않게 가려주셨어요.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께서 동물가죽으로 옷을 만들어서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입혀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짜잔! 이 친구의 이름은 똥똥이에요. 똥똥이가 뭘 하고 있을까요? 아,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네요. 어? 근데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전둥이 치는 걸까요? 아니에요. 바로 똥똥이의 뱃속에서 나는 소리예요. 왜냐하면 똥똥이는 엄마랑 아이스크림을 하나만 먹기로 약속했는데 두 개나 더 먹어서 배탈이 났거든요. 똥똥이는 엄마한테 혼이 날까봐 걱정돼서 숨기고 싶었어요. 그런데 배가 너무너무너무 아파서 화장실에서 그만 무지직. 그래서 엄마에게 들키고 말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이렇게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부끄럽고 숨고 싶었을 때가 있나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약속을 지키지 않은 사람들이 나온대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제일 처음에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맞아요. 바로 빛이에요. 그리고 둘째 날에는요, 하늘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나서 셋째 날에는 땅과 바다와 식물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넷째 날에 이렇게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시고 다섯째 날에는 하늘을 나는 새와 바다에 사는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여섯째 날에 이렇게 땅에 사는 동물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죠. 그게 바로 아담 그리고 하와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보시면서 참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모두 아름다웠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이 멋진 세상을 모두 다스릴 수 있게 하셨어요. 그리고 딱 한 가지 약속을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동산 가운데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이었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나무의 열매를 먹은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왜 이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열매를 먹고 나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열매를 먹고 나니 오히려 자신들이 잘못한 것을 부끄럽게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나무 뒤에 꽁꽁 숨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셔서 부끄럽지 않게 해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의 잘못을 가려주시고 용서해주고 싶어 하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약속을 지키지 않은 적이 있었나요? 욕심을 부린 적은요? 또는 무언가 잘못한 것이 부끄럽고 창피해서 꽁꽁 숨긴 적이 있지는 않았나요? 그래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들의 마음속에도 죄가 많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렇게 잘못한 일이 있을 때, 욕심 부렸을 때, 약속을 어기거나 이런 죄를 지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잘못한 것을 숨기지 않고 예수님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셔서 아담과 하와가 부끄럽지 않게 가죽옷을 지어서 입혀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도 이 시간 함께 목자님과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해 볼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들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많은 죄들을 예수님을 통하여서 또 그 죄를 모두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감사한 마음으로 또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어린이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또 같이 만나도록 해요. 안녕.